지난 삼 일 발생한 포르투갈 리스본의 명물인 전차 푸니쿨라 탈선 사고로 한국인 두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크게 다쳤다고 외교부가 밝혔습니다. 오 일 외교부에 따르면 이 사고로 한국인 남성 한 명과 여성 한 명이 사망했는데요. 또 다른 한국인 여성 한 명은 중상을 입고 현지 병원으로 옮겨져 수술을 받은 후 중환자실에서 치료 중입니다. 외교부는 현지 우리 공관은 포르투갈 당국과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며 부상자 지원과 피해자 가족 연락 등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제공 중이라고 말했는데요. 리스본에서는 삼 일 푸니쿨라 탈선 사고가 발생해 열여섯 명이 숨졌습니다. 가파른 언덕을 주행하던 중 케이블이 끊어지며 사고가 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. 루이스 네베스 포르투갈 사법경찰청장은 어제 저녁 기자회견에서 희생자 중 여덟 명의 신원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현장에서 수거된 서류 등을 토대로 희생자 중에는 캐나다인 두 명과 미국인과 독일인, 우크라이나인 각 한 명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는데요. 미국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카를로스 모에다스 리스본 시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도시는 답을 필요로 한다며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일각에서는 푸니쿨라의 운행 방식으로 사고 원인을 추측 중인데요. 두 대의 객차가 케이블로 연결돼 있어 한 대가 올라가면 다른 한 대가 내려오는 방식인 열차 특성상 객차를 연결하는 케이블이 풀렸거나 끊어졌을 가능성이 제기된 것입니다. 이에 카리스 푸니쿨라 운영업체는 성명문을 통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 년마다 정기적으로 정비를 진행했다. 주간 및 일일 검사도 진행됐다며 사고 당일까지도 모든 정비 절차가 준수되었다고 밝혔습니다. 모에다스 시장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추측뿐이라며 현재 확인된 정보로 사고 원인을 특정할 수는 없다고 말했는데요. 나아가 현재 리스본 내 다른 푸니쿨라 운행 중단 지시 후 모든 푸니쿨라 장비의 기술 검사를 요청했다며 사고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리스본 내 푸니쿨라 운행을 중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마르가리다 카스트로 마르틴스 리스본 시민보호청장은 경찰과 범죄수사국, 항공, 철도 사고 예방 및 조사국 등 여러 기관이 조사에 참여 중이라고 설명했는데요. 오 일 이내에 예비조사 보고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. 루이스 몬테네그루 포르투갈 총리는 이번 사고를 최근 발생한 인명사고 중 가장 비극적인 사고 중 하나라며 법의학자들이 신원과 국적을 확인 중이며 외국인 희생자들의 시신을 본국으로 송환하는 데 협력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.